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즐거운 추석 명절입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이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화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또한 오고 가는 귀성길 가운데 하나님이 안전하고 복되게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기억하며 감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명절이 되면 어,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죠.
오가는 그 길이 힘들고 어렵다는 걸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고향을 찾아서 떠나는 이유는 그곳에 쉼과 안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향은 모든 사람에게 안식처입니다. 우리가 찾아가는 고향에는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나를 사랑하기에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육신의 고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의 영혼의 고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히브리 기자는 오늘 본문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믿음의 모습을 통해 보여주는데요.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음으로써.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그들이 죽을 때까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가문에게 땅을 유업으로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끝내 살아있는 동안에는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생전에 주신 땅이라고는 그의 아내 사라를 묻을 작은 땅, 작은 소유지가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들인 이삭과 야곱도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믿음의 눈으로 멀리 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을 도대체 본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성경에 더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그 약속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실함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 거짓이 없는 믿음이 바로 아브라함의 가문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은요, 성취될 하나님의 약속을 본 겁니다. 당장 눈앞에 보여질 현실과 환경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가 이루시겠다 했던 그 약속을 바라보았고요. 그 약속을 바라보기 위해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봤다는 겁니다. 믿음의 눈을 바라봄을 통하여 믿음의 눈을 열어서 바라보았던 그들의 눈은 실망과 좌절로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그 믿음을 칭찬하시고 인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인정하실 만한 신실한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우리가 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우리가 끝내 머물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준비하신, 예비하신 오늘 십육 절 말씀에 기록되었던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는 믿음이고 그 믿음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가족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주셨죠. 왜 모두에게 이런 소중한 선물을 주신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찬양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만요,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돌보고 사랑으로 서로의 허물을 가려주며 서로를 격려하며 세워줄 때에 장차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맞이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 평화의 나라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믿지 않은 사람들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추석을 통해서 맞이하게 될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음을 깨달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명절 기간 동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면 삶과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하는 모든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어요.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했지만 그들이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탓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록 소유할 땅은 없었지만 오늘 외국인과 나그네와 같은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았지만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믿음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성을 바라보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성을 바라보았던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본향을 생각하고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옛 성읍, 옛 본향을 되돌아본 것이 아니라 앞을 내다봤다는 겁니다. 장차 주실 하나님의 성읍, 장차 우리에게 준비하실 하나님의 선물을 기대하며 사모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인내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믿음을 기뻐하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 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부끄럽지 않게 여기셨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불완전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연약함이 있고 흠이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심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는 것은 바로 그들의 연약한 흠이나 그들의 부족함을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셨다는 겁니다. 그 믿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인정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명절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화가족들이 그 축복을 흘러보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통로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 명절을 통해서 먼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 안에 감사와 기쁨이 넘쳐남을 통해서 믿지 아니하는 우리 친척들과 가족을 만날지라도 여러분의 모습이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이 자랑되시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난 한 해 받은 사랑을 돌아보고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누려왔던 모든 풍성한 열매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모든 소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드리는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 안에 평강과 감사가 넘치는 추석 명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의 가정의 믿음이 주 안에서 날마다 자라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여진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장차 준비하신 본향을 바라볼 수 있는 준비된 믿음, 소망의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게 하시며 우리와 모든 믿는 가정의 성도의 모든 삶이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명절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